네, 다음 뉴스입니다. 원전 납품 비리와 관련해 원자력안전위원장이 원전 주변 주민들을 만났다가 집중 성토를 당했습니다. 부산시의 소극적인 대처를 비판하는 목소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김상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은철 원자력안전위원장이 부산 장안읍 주민들을 만났습니다. 또 한 번 원전 납품 비리가 발생해 미안하고 송구스럽다며 말을 꺼냈습니다.
여러분들 우려가 불식되도록 제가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을 약속드린다는 말씀 외에는.
이 위원장은 최근 원전 비리는 주로 부품이나 자재 납품 과정에서 발생했다며 앞으로 원안위가 구매 과정에서부터 개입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현재의 솜방망이 처벌이 비리의 한 원인일 수 있다며 벌금 상한액을 50억 원으로 늘리는 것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성능 검증에서 발생하는 문제점을 차단하기 위해 국가공인인증기관을 세우는 방안도 검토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잇따르는 원전 사고와 비리에 격앙된 주민들은 원전을 당장 세우는 등의 대책을 내놓으라며 이 위원장을 강하게 성토했습니다.
이게 케이블이 불량이면은 열을 못 견디고 어떤 했을 때 그게 바로 후쿠시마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부산시청 앞에서는 시민단체 회원들이 원전 사고에 대한 부산시의 소극적인 대처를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이들은 대통령과 국무총리까지 나서서 대책 마련을 지시하는 상황에서 부산시는 시민의 생명을 지킬 어떠한 대책도 내놓지 않고 있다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원전 이 문제에 대한 시민의 그 안전과 재산을 보장하기 위한 확고한 대책을 세우라. 이러기 위해서 오늘 모였습니다.
이번이야말로 원전 비리를 뿌리까지 뽑을 수 있는 기회라는 목소리가 커져가고 있는 가운데 검찰 수사에도 속도가 붙는 모습입니다. 부산지검 동부지청 원전 비리 수사단은 원전 부품 성능 검증업체 세안TP 직원 7명을 참고인 신분으로 소환해 성능 검증 조작 연루 여부 등을 집중 추궁하고 있습니다. 또 이틀째 강도 높은 수사를 벌이고 있는 세안TP 대표 오모 씨와 JS전선 문모 팀장에 대해 구속영장을 청구할 예정입니다. KNN 김상진입니다.